엑스와이의 시각에서 위치가 나와 있고요. 속도의 크기 물어봤는데 이분의 파이에서요. 그럼 속도를 먼저 구해주면은요. t로 미분해가지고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t, 얘는 이 사인 t가 되는 것이죠. 거기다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럼 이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그냥 이가 되는 것이고 또 일이니까 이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이 제곱 더하기 이 제곱이니까 이 루트 이가 일 번의 답이 되겠고요. 이 번은 가속도의 크기 물어봤단 말이야. 그러니까 또 속도를 한 번 더 미분을 하겠습니다. t로 이 사인 t가 되고요. 이 코사인 t가 되는데요. 얘를 또 크기를 물어봤는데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니까 이가 되고 영이 되는 거죠. 따라서 루트 이 제곱 더하기 영 제곱이라서 가속도의 크기는 이가 되겠습니다. 일 번 답은 이 루트 이, 이 번 답은 이가 되는 거야.